휴일인 오늘 더위가 절정을 이뤘습니다. 서울도 하루 만에 또다시 최고 기온을 기록했는데요. 오늘 무인 기상 관측 장비로 경기도 하남시 춘곤동이 삼십칠 점 오 도까지 치솟았고요. 공식 기록으로는 정선이 삼십사 점 오 도, 서울도 삼십삼 점 일 도까지 올랐습니다. 내일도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 삼십이 도, 춘천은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충청 이남 지방은 비가 내립니다. 태풍 네파탁은 소멸했지만 태풍이 남긴 강력한 비구름의 영향 때문인데요. 일단 내일까지 제주도에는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많은 비가 오겠고요. 충청과 남부지방은 오에서 많게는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이 비는 화요일과 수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되면서 강한 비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피해 입지 않도록 대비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만 많이 지나고 있는데요. 다만 제주도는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 새벽에는 남해안까지 비가 확대되겠고요. 오후에는 충청 이남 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 등 중북부 지방은 하늘에 구름만 많이 끼겠고요. 구름 사이로 볕이 뜨겁게 내리쬐면서 오존 농도도 평소보다 짙어지겠습니다. 내일도 중부지방은 삼십삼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서울 삼십이 도, 춘천 삼십삼 도, 대전 삼십 도로 예상되는데요. 남부지방은 오늘보다는 낮겠습니다. 전주 이십구 도, 대구 삼십 도로 예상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